오늘은 남은 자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또 앞으로 시리즈로 제가 설교를 좀 하려고 하고요. 첫 번째로 이 시대의 남은 자로 부르셨다, 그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이 시대의 남은 자로 부르셨다. 한 번 더 해볼까요? 이 시대의 남은 자로 부르셨다. 네, 그래서 잘 기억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2025년 12월 첫 번째 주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우리나라 상황 또 국제적인 상황 어떻습니까? 최근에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에서 아주 가장 큰 이제 물건을 또 팔고 배달하는 그런 회사에서 개인정보가 노출되는 큰 사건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최근에 비밀번호를 바꿨어요. <laughs> 참 좋은 일이죠. 우리는 요즘에는 컴퓨터로 이렇게 인터넷 주문을 하면 아침에 이제 갖다 두고, 어떤 데는 밤에 해도 새벽에도 갖다 주고 하니까 너무 좋은데, 또 개인정보가 유출돼서 어떤 일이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되는 순간이 생겼습니다. 최근에는 우리나라 경주의 에이펙 회의가 열려서 아주 중요한 분들이 오셔서 회의를 하였습니다. 악수도 하고 그렇게 했지만 사실은 엄청난 무역 전쟁 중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무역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우리나라가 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일본의 새로 여성 총리가 뽑혔죠. 예, 일본 역사상 처음으로 여성이 총리가 됐는데, 이분이 보통 분이 아니세요. 그래서 발언을 한마디 딱 했는데 중국에서 확 이렇게. 그래서 지금 중국과 일본이 또 다른 엄청난 대립 가운데 서게 됐습니다. 중국과 일본 사이에 껴있는 나라가 어딥니까? 우리나라 딱 껴있습니다. 북한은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 러시아를 돕기 위해서 군인 1만 5천 명을 보냈습니다. 그 중에 4천 명 정도가 죽었거나 다쳤다고 지금 그렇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러시아와 북한이 엄청 가까워졌어요. 그 북한과 우리는 대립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국제 정세를 보면 우리가 참 위험한 순간 가운데 서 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편으로 보면요, 21세기 2025년 대한민국은요, 외국 사람들이 보면 참 매력적인 나라가 되었습니다. K-팝, K-푸드, 요즘에는 K-화장품까지. 요즘에는요, 세상의 젊은이들은요, 대한민국을 좋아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인도에 있는 명문대학, 최고의 명문대학 가운데 하나가 네루 대학인데, 그게 한국어과가 생겼고 정원이 30명이랍니다. 2022년, 제가 찾아보니까 2022년 대학 입시를 했는데 10만 명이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30명 뽑는데 10만 명이 지원을. 그래서 3,300대 1. <laughs> 여러분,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인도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거, 왜 그렇습니까? 한국어를 잘하면 한국에 올 기회가 생기고 한국 기업에 취직하는데 유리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최근에도 몇 번이나 에티오피아 갔다 왔죠, 여러분. 에티오피아도요, 한국어를 배우려고 사람들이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연세대학에서 석사학위를 이번에 논문 심사하는데 그 학생은요, 에티오피아에서 왔어요. 게네푸샤 교회, 우리가 그 예배당을 헌금해서 예배당 지은 그 게네푸샤에서 30분 떨어진 동네에서 태어나서 성장했더라고요. 아버지는 군인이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근데 어머니는요, 나중에 에티오피아의 국회의원까지 하게 됩니다. 그런 집안의 아들이 연세대학에 와서 공부하고 있고, 이번 주 목요일 날 제가 또 마지막 논문 심사를 하기 위해서 만나게 돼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전 세계 청년들은요, 한국에 오고 싶어요. 한국에 와서 공부하고 싶어하고 한국을 배우고 싶어하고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그런 면에는 참 걱정도 많지만 참 매력적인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세계 1등 하는 게 여러 개 있다는 거 말씀드렸죠. 뭐가 세계 1등입니까? <laughs> 안타까운 것도 1등이지만 전 세계 우리나라 1등 하는 게 많아요. 핸드폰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드는 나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 쓰는 냉장고, 여러분 냉장고 쓰십니까? 안 쓰십니까? 쓰고 있죠. 어느 나라 거 쓰고 있습니까? 삼성 아니면 LG죠. 전 세계 가장 부자들이 쓰고 있는 거 여러분 다 쓰고 있는 거예요. 왜? 냉장고, 세탁기는요, 우리나라 게 당연 세계 최고입니다.
TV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화장품이 그렇게 인기랍니다. 미국에서요, 한국 화장품 판매 비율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 한국 여자분이 좀 예쁘다 이렇게 소문이 났나 봐요. 여러분, 옆 사람 한번 잠깐 쳐다보고 저를 봐주세요. 예뻐요, 안 예뻐요? 예? 아니, 돈 안 드는데 이야기를 좀 예쁘다 하면 좀 <laughs> 예뻐요, 안 예뻐요? 예, 태어나기도 예쁘게 태어나셨지만 이거 화장품이 발전해가지고 이렇게 예뻐진대. 예. 그리고 여러분, 뭐 이번에 K-pop Demon Hunters라고 하는 노래가 또 그 영화가 전 세계에 히트쳤죠. 그래서 사람들이 다 한국에 와고 싶어요. 한국은 대단히 매력적인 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만 잘 알지 못해요. 근데 제가 역사를 들어봤습니다. 우리나라가 이 정도의 영향력을 가진 적이 있느냐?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6.25 전쟁이 끝마치고 1953년 우리나라 1인당 국민소득은 67달러였습니다. 1년 일하면 9만 원 벌었습니다. 올해 2025년 우리나라 국민소득, 1인당 국민소득은 3만 7천 불이 될 예정입니다. 6.25 전쟁 이후에 550배가 1인당 국민소득이 늘어난 나라가 됐습니다. 이런 나라가요, 세계 역사에 거의 없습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 사니까 이런가 보다 하지만 세계 많은 사람들은요, 경이적인 눈으로 우리나라를 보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에티오피아 사람들은요, 우리나라를 닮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그렇게 오고 싶어하고 정말 똑똑한 학생들은 지금 우리나라에 와서 공부도 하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나라 역사에서 가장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세계 영향력이 커졌는데 딱 한 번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가 언제인 줄 아십니까? 세종대왕 때였습니다. 세종대왕이 뭘 만들었습니까? 한글을 만들었습니다. 한글. 여러분, 요즘에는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문자를 많이 보내잖아요. 젊은 친구들은 뭐 다 그걸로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그것을 가장 쉽게 글자를 칠 수 있는 게 한글입니다. 한글. 중국 유학생도 많이 와 있는데 그 중국 유학생들은 어떻게 하냐고 봤더니 중국 발음을 치면 한자가 너무 많으니까 그걸 다 넣어서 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일단 발음 나는 걸 집어넣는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를 집어넣으면 그것도 영어 로마자로 C, E, C, E 이렇게 치면 한자가 나오면 그 중에 한자를 선택해서 보낸다. <laughs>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 번 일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조선 세종대왕 때는요, 한글만 만든 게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만든 게 있는데요, 뭘까요, 여러분? 세계 최초로 만드는 것이 조선시대에 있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그림 보여드릴게요. 그림 보여주세요. 요겁니다. 너무 간단해 보이지만요, 이전까지 요렇게 생긴 거 강우량을 측정하는 게 세상에 없었습니다. 그것을 만들게 됩니다. 만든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장영실이라는 사람. 그 사람이 또 만든 세계 최초의 것이 있습니다. 그림 보여드릴게요. 요겁니다. 이게 뭘까요? 좀 특이하게 <laughs> 생겼죠? 요게 자격루라는 것입니다. 자격루. 그건 뭐냐면 여러분 위에 동그란 데 있죠? 저기에 물이 들어있습니다. 일정한 속도로 물을 이렇게 보내요. 그럼 물이 그 다음 단계 내려오고 그 다음 단계 내려오면 가운데 뭐 길게 서 있죠? 예, 저게 잣대인데 거기에 물이 딱 차면 어떻게 되냐면 거기에 물이 딱 차서 얘가 탁 하면 쇠구슬이 또르륵 굴러 내려와서 여기 밑에 여러분 인형들이 서 있는 그 밑에 있죠. 거기 와가지고 얘가 굴러가지고 탁탁탁탁 이렇게 치면 어떻게 되냐, 그 위에 있는 인형이 북을 땅 쳐서 시계를 알려주는 거예요. 세계 최초의 자동으로 움직이는 타종시계, 이게 자격루고 세상에서 처음으로 조선시대 때 만들어집니다. 그림 내려주시고요. 이걸 누가 만들었다는 겁니까? 장영실이라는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장영실의 아버지는 누구였을까요? 중국 원나라 출신의 귀화한 조선 사람이었습니다. 엄마는 여기 부산의 동래 현에 있던 기생이었습니다. 관에 속해 있는 기생, 뭐라 말합니까? 관비였습니다. 외국인 출신의 아버지와 관비 출신의 어머니 사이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면 이 아들은 자동으로 누가 됩니까? 그 당시 노비의 자식은 엄마에 따라 노비가 됩니다. 그래서 관노, 부산현에 속해 있는 관에 속해 있는 노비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총명했어요. 열심히 연구하고 천민이었지만 그는 공부하고 그래서 천문 관련된 기계를 만들어냅니다. 그것을 알아본 사람이 세종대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세종대왕이 노비였던 장영실을 궁궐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상의원 별좌라고 하는 종오품의 벼슬을 내립니다.
제가 최근에 영화를 하나 봤는데 천문이라는 영화, 그걸 내리니까 사람들이 발칵 뒤집었어요. 폐하 아니 되옵니다. 천민입니다. 천민. 천민인데 어떻게 종 5품, 여러분 그 정도면 상당히 높은, 여기 대갓집 자녀들도 종 5품 되려고 그러면 시험을 보고 아주 힘들어야 되는데 이 노비를 단번에 천민 신분을 벗어줄 뿐만 아니라 종 5품의 벼슬을 딱 내립니다. 세종대왕이 그만큼 그를 격려해주고 인정해주고, 그 사랑을 받은 장영실은요 밤잠을 자지 않고 연구해서 만든 것이 이 자격루라고 하는 것이고, 혼천의 천체의 흐름을 다 관찰할 수 있는, 여러분 세계 최고 수준의 혼천의를 만들어 내게 되었습니다. 그런 사람을 아놀드 토인비라는 사람은 뭐라 불렸냐면 창조적인 소수다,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아놀드 토인비, 세계 최고의 역사학자 중에 한 명으로 뽑히는 사람이 이분입니다. 아놀드 토인비, 영국의 이제 역사학자인데요. 책은 하나 들고 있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Study of History, 역사의 연구라고 하는 12권으로 된 방대한 책을 이제 내게 됩니다. 내려주시고요. 저도 12권 된 책은 못 보고 2권으로 요약된 책 중에 첫 번째 책을 최근에 사서 제가 설교 준비하는 읽어보았는데 거기에 창조적 소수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는 역사를 문명이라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문명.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보니까 문명이 있죠. 북이스라엘 멸망시킨 나라 어딥니까? 앗수르, 아시리아 제국, 아시리아 문명을 이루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나라가 쓰게 됩니까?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바벨론이라는 문명을 세우게 됩니다. 그 나라가 무너지고 나니까 페르시아라는 문명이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헬라 문명이 생기게 되고, 로마의 문명이 생기게, 역사를 보니까 이렇게 특징 있는 문명들이 생기더라. 그런데 그 문명을 만들어내고 문명을 성장시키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소수의 깨어있는 사람들이더라. 그 사람들을 그는 창조적인 소수라고 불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아놀드 토인비가 말했던 창조적인 소수와 연결되는 성경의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이 남은 자라는 것입니다. 남은 자. 오늘 성경에 나오죠. 읽어볼게요. 10장 21절 같이 한번 화면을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아멘. 여기에 남은 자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력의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가 이제 남은 자라고 하는 것이 가장 구체적으로 표현된 곳입니다. 남은 자가 어떻게 할 것이라고요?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여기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로 누가 돌아올 거라는 겁니까? 남은 자가 돌아올 것이다. 이 남은 자는 결국 이스라엘 역사를 지켜내는 사람들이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도 얼마나 고난을 많이 겪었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도 고난을 많이 겪은 나라잖아요. 그렇죠? 1년 우리나라 역사, 5000년 역사에서 몇 번 정도의 큰 고난을 겪었다고 말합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크고 작은 고난을 한 1000번쯤은 겪었다, 우리나라가. 임진왜란, 뭐 최근에는 6.25 전쟁 같은 그런 고난들을 그렇게 많이 겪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고난을 많이 겪은 민족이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은 1000년 이상 나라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유럽에 가서 살기도 하고 아프리카에 가서 살고, 심지어 유태인들이 어디까지 왔냐면 중국에까지 와서 중국에도 유대인들의 회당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다시 나라를 세우고 작지만 강력한 나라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심에 누가 있었느냐? 이사야가 말씀하는 남은 자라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아놀드 토인비 책을 보니까요, 아놀드 토인비가 이분도 이제 크리스찬이었잖아요. 그래서 세상을 바꾸는, 문명을 새롭게 만드는 사람들, 남은 이 창조적인 소수가 있었는데 하면서 예를 들었더라고요. 누구를 제일 첫 번째 예를 들었냐면 사도 바울을 첫 번째 예를 들었더라고요. 사도 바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복음을 들고 지중해 연안을 다니며 전도했던 사도 바울이요. 또 그가 세웠던 교회들이 작은 공동체였지만 결국 로마 전체를 바꾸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다. 그가 그렇게 설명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놀드 톤비가 말하는 창조적인 소수는요, 문명을 만들어내고 이 문명을 발전시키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창조적인 소수와 대립되는, 반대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뭐라 불렀냐면 지배적 소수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창조적 소수가 있고 지배적 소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역사는 이 두 사람들, 두 부류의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우리나라 역사의 장영실이 창조적인 소수였다면 지배적인 소수는 사대부 계층이었습니다. 1442년 중요한 일이 하나 생깁니다. 세종대왕이요, 경기도 이천을 방문했다가 돌아가는 길에 왕이 탄 가마의 바퀴가 빠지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가마가 넘어집니다. 왕이 탄 가마가 넘어지는 것은 엄청 큰 일입니다. 그죠? 1442년에 생겼는데 천문이라는 영화에서는 어떻게 그걸 표현하냐면 세종대왕이 일부러 자기가 탈 가마의 바퀴를 느슨하게 만들어서 무너지게 해서 자기를 반대하던 사대부들을 압박하는 도구로 사용한다, 그렇게 했어요. 그것은 이제 그 영화를 만든 감독의 해석 중에 하나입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느냐? 그렇게 가마가 넘어지게 되고 사대부들이 와서 이렇게 한 사람을 처벌해 달라고 엄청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세종대왕이 자신이 가장 아끼는, 왜냐하면 그 가마의 바퀴, 가마 전체를 만든 사람이 장영실이었거든요. 그래서 장영실을 벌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선실록에는 장영실이 장 80대를 맞고 맞았다는 표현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는 장영실은 역사에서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왜 그렇게 조선시대의 최고 문명을 이루었던 장영실은 한순간에 역사에서 없어졌느냐? 평가하기를 사대부들이 노비 출신의 장영실이 나중에는 종삼품까지 올라가게 되는데 그를 제거했다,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장영실이 죽고 세종대왕도 물러가고 난 다음에 조선시대는 어떻게 됐습니까? 한글을 만들었지만 사대부들의 반대에 의해서 한글을 쓰지 못합니다. 그리고 최고의 기술이었던 것은 결국 사장돼서 조선은 몇백 년이 지나고는 외척 세력에 의해서 더 휘둘리게 되죠. <laughs> 안동김씨, 풍양조씨, 여흥 민씨, 요 세 번의 외척들이 쓰면서 우리나라는 일본에 패망하는 나라가 됩니다.
여러 가지 생각들을 사실은 해보게 되고, 또 아놀드 토인비라는 사람의 역사를 해석한 것과 또 성경의 이야기들이 참 많이 맞아 들어간다, 그런 생각을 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이사야라고 하는 사람은요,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남은 자라고 하는 이야기를 썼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요, 이사야 자체가 남은 자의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한 명이 됩니다. 남은 자는 어떤 사람의 남은 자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신앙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살아갔던 그 시대, 아시리아라고 하는 거대한 제국의 손을 내문 그 시대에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섬기며 살아갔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남은 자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10장 22절 한번 읽어볼게요. 이렇게 말합니다. 10장 22절 같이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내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의 모래처럼 많더라도 누구만 돌아온다는 겁니까? 남은 자만. 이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그대로 받아들여서 로마서 10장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로마서 9장 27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이사야가 말하려고 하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구절을 딱 인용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다 할지라도 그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남은 자가 구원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인용해서 쓰고 있는데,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일부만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를 부르시고 남은 자를 사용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시고 남은 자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시대의 남은 자는 누구입니까? 오늘 이 시간 예배하고 있는, 예배당에 찾아온, 그리고 온라인으로 같이 예배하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께 쓰시는 남은 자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이 시대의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아닙니다. 아주 일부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참 재밌는 건요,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아들 이름을 마음대로 짓지 못하게 하셨어요. 여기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 오른쪽에 저는 늘 이렇게 신천대로 신천동로 타고 가다 보면 그 간판에 하나 보이더라고. 누가 이름을 함부로 짓느냐 이렇게 보셨어요, 여러분? 예. 저 그 지나가면서 그렇지, 이름 함부로 지으면 안 되지. <laughs> 예, 이름 잘 지어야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사야의 아들들은요, 하나님이 이름을 정해주십니다. 첫 번째 아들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이 무엇입니까? 보여드릴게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첫 번째 아들 이름이 스알 야숩입니다. 뜻은 남은 자가 돌아올 것이다. 스알이라는 단어가 남은 자라는 뜻이고요, 숩이라는 단어는 수분데 돌아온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들, 큰아들을 이름을 부를 때마다 이사야가 스알 야수바 부르면 무슨 뜻입니까? 남은 자가 돌아올 것이다. 이사야 아는 사람들이 아, 이사야 그 아들 이름이 뭐였지 하면 스알 야숩, 남은 자가 돌아오게 될 것이다 하는 메시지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이 러시아와 손을 잡고 중국과 지금 미국이 대립하고 중국과 일본이 대립하고 우리나라 가운데 딱 껴 있습니다. 위험한 시대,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너무 걱정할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부르시고 그 남은 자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그 남은 자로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이 시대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소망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